네, 안녕하세요. 세력수사 일 팀 최반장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두산에너빌리티입니다. 자, 여러분들, 자, 내가 이 자리에서 현재 매집을 했거나 그 다음에 혹시라도 고점에 물려 계신 주주 여러분들 있다면은 저는 전혀 걱정할 게 없다라고 먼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내가 기준이 명확하다면 이 자리에서 흔들리지 않습니다. 자, 우리는 항상 이런 말 하죠. 자, 숲을 본 다음에 나무를 보라. 그 다음에 나무의 이파리를 봐야 되는 겁니다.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맨 처음에 월봉으로 분석하고 그 다음에 주봉이, 일봉이, 그 다음에 분봉이로 분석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두산 에너빌리티를 움직이는 이 세력들은 큰 그림으로 어떤 것을 그리고 있는가? 제가 대한민국 최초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Ending diagonal. 자, 그림이 똑같죠? 일, 이, 삼, 사 삼각형을 만들고 돌파가 일어났더라. 일, 이, 삼, 사 거대하게 지금 삼각형을 만들었죠? 현재 라인 지금 돌파되었습니다. 뭐가 두렵습니까 지금? 현재 자리는 지금 박스권으로서 여러분들 내려오면은 지금 있는 돈 없는 돈 지금 투자될 시기지 매도할 시기가 절대로 아닙니다. 왜 그럴까요? 자, 두 번째 근거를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ending diagonal이었죠. 자, 근거 첫 번째는 ending diagonal 패턴이더라. 그다음 근거 두 번째에서는 이 바닥권에 터진 거래량이 심상치 않습니다. 왜 바닥에 터졌을까요? 저점이니까 그렇습니다. 왜 여기는 이제 보이지도 않고 왜 여기만 지금 보일까요? 이제 세력들은 거의 모든 매물을 먹었다라고 지금 저는 판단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월봉에서 주봉으로 가겠습니다. 자, 크게 키우면 이거죠. 자, 여기를 좀 확대하겠습니다. 자, 보세요. 지금 이 세력들은 어떤 식으로 여러분 털고 있습니까? 자, 우리는 이거를 삼각수렴이라고 합니다. 자, 답이 나오죠? 자, A, B, C, D, E, F 발산. 뭐가 두렵습니까, 지금? 자, 여기 자료를 보시면은 삼각수렴은 대개 고점이나 또는 저점에 터지는 경향이 짙습니다. 자, 보시면 저점에선 여러분들 크게 보면은 세 가지의 기술로 여러분들 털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자, 여기 보시는 레귤러 트라이앵글이라고 있습니다. 자, 이게 가장 골 때려요. 자, 고점이 내려가고 그 다음에 동시에 저점이 올라가는 것을 일반적인 레귤러 트라이앵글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올라가는 거 오십 퍼센트의 확률이 있고 내려가는 거 오십 퍼센트입니다. 이게 가장 골 때립니다. 그런데 우리가 홀짝 게임을 했어요. 자, 홀짝 게임을 했는데 자, 돌파됐잖아요. 뭐가 두렵습니까 지금? 현재 구간은 매집이라니까요. 두 번 다시 없어요. 여러분들 마지막 인생 일대의 기회이자 신규라면은 최저점이 될 수 있고 내가 물을 타는 최저점이 될 수 있습니다. 뭐가 두렵습니까 지금? 자, 일봉으로 가서 여기를 확대하겠습니다. 자, 방송을 어디 어디 했죠?
제가 이날 방송했죠. 이날이 언제입니까? 자, 날짜로 따지면 칠월 삼일자 제가 쓸어담을 했습니다. 자, 왜 쓸어담을 했나요? 자, 고점과 고점이었던 하나의 지금 저항선이 올라오고 있더라. 그럼 여기가 지금 타점이다. 그 다음에 저점을 그대로 내렸더니 하나의 채널이 보이고 있죠. 그래서 이 두산에너빌리티 움직이는 이 세력들은 도대체 어떤 그림을 그리고 있는가? 주가를 이런 식으로 파도 타듯이 그리고 있다. 여기는 마지막 매수 구간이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했고, 제가 여기까지 간다 했습니다. 자, 이만 이천 라인 다시 한번 갈 것입니다. 그리고 떨어지면은 마지막 또 다른 매수 구간이 나옵니다 라고 분명히 말했어요. 자, 그리고 제가 이날이죠. 십일날, 그리고 이날 십이일날 방송하면서 여기 다시 한번 쓸어담을 마지막 기회입니다 해서 제가 목표가를 이만 육천이백 원 잡았어요. 나는 거짓말 안 합니다. 사실대로 말해요. 실제로 이만 오천 원까지 올라갔죠. 오차가 마이너스 삼 퍼센트, 사 퍼센트 났는데 더 열심히 분석하겠습니다 했고, 자, 제가 첫 번째 일 차 수익을 약 십오 퍼센트 챙겨드렸죠. 그 다음 이 차는 이십이 퍼센트에서 이십사 퍼센트 챙겨드렸습니다. 이 삼 효자의 효자. 그런데 제가 뭐라 그랬냐면 여기를 찍게 되면 주가는 내려갈 것이다. 그리고 여기를 갈 것이다 했고 정확하게 맞았습니다. 자, 만 구천 원 라인은 매수가 맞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했죠. 자, 그래서 지금부터 제가 인증 영상을 틀고자 합니다. 이 인증 영상이 칠월 이십사일자에 담겨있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틀겠습니다. 여러분들 집중하세요. 지금 정신을 단디 차려야 됩니다. 내 돈이 갈릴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복사가 되는 데에는 이 영상이 담겨있어요. 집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실제로 칠월 이십사일이 맞고 이 영상을 천천히 틀도록 하겠습니다. 있는 것과 같이 칠월 십팔일자의 내용을 잠깐 먼저 인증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여기가 매수관이 맞다라고 만원까지 간다고 제가 분명히 언급했습니다. 지지가 올라오죠. 그러면 이런 식으로 이 두산에너빌리티 세력은 뚫었다가 실패해서 어마어마한 이 매도세에 의해서 밀리고 있죠. 그러면 이게 어디까지 갈 것인가? 자, 이것은 저의 기법인데, 자, 채널 기법이라고 있습니다. 이 채널 기법으로 보게 되면, 자, 이렇게 주가가 한번 뚫다가 하락을 했을 때에는 기본적으로 이 트렌드라인, 이 하단까지 가는 경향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부터 매수를 받아본다, 신규다, 또는 두 번째 물을 타고자 하시는 분들께서는 자, 현재 B급친 구간이 매수 구간이 맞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지금 크게 보면은 세 번째 적중이죠. 여기까지 내려간 게 맞다라고 빗금을 쳤고, 자, 고점을 찍은 십팔 일자 기준으로 제가 정확하게 분석해 드렸습니다. 이 정도는 돼야 돼요. 이 정도는 돼야지 여러분들 가르치고 지도할 수 있지. 뜬금없이 막 뉴스 끌고 오면 안 됩니다, 진짜로. 자, 현재 보시는 건, 자, 칠월 삼일자 영상입니다. 여러분들, 이게 적중이에요, 이게. 거짓부렁이로 막 지금 편집해가지고 하는 게 절대로 아닙니다.
매집을 받다 칩시다. 자, 매집을 좋게 해서 평균 단가를 맞췄어요. 지금 긁어도 내가 지금 여기 일 차 라인, 자, 다시 여기를 가겠죠? 일 차가 여기인데 천오백만 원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내가 지금 일억을 분할로 지금, 지금 긁어도요. 시장가 긁어도 천오백 수익입니다. 자, 보시는 것과 같이, 자, 정확하게 지금 약간의 오차가 발생했지만 이거는 좀 귀엽게 봐주세요. 제가 신은 아니기 때문에 백 퍼센트 정확하게 맞을 수는 없습니다. 뭐 한 일 퍼센트 오차 났네요. 자, 그 다음은 칠월 십삼일자 인증을 하겠습니다. 자, 여긴 제가 목표가를 제가 대놓고 공개했고, 안타깝게도, 자, 제가 알기로, 자, 플러스 아마 삼 퍼센트의 오차가 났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마이너스 이 퍼센트였던 걸로 기억을 해요. 자, 일단 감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백만 원 수익이요. 일억을 투자했을 때, 그 다음 일억을 투자했을 때 이천육백만 원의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데 여기는 이만 육천이백 원 정도로 보이고 있습니다. 대박이죠, 지금. 이거 단기입니다, 심지어. 그래서 제가 이 라운드, 자, 그래서 인증 깔끔하죠? 자, 이만 육천이백 원인데 마이너스 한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오차가 났습니다. 더 열심히 더욱더 분석해서 여러분들 수익 챙겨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 기준으로 사 퍼센트니까요. 진짜 좀 그래요. 안타깝습니다, 진짜. 자, 모든 인증이 완료되었습니다. 자, 이제 믿으십니까? 자, 그러면 현재 라인 여기요. 만 구천 원까지는 제가 보기엔 매집입니다. 한, 이거는 두려워할 필요가 전혀 없어요. 왜 그럴까요? 자, 현재, 자, 일단, 자, 인증이 완료되었고요. 자, 일단 세 번째 적중이고, 아마 칠월 이십육일자에는 제가 보기에는 가-, 아마 높은 확률로 반등이 나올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뭐 내려간다고 더 좋습니다. 자, 단기 기준으로 주가를 일봉으로 봤습니다. 자, 이 기간은 이십, 아, 자, 이천이십 년도부터 현재까지입니다. 이천이십사 년도죠. 자, 여기가 고점이죠. 삼만 팔백 원 정도입니다. 자, 이렇게 바닥을 지금 만들었죠. 컵에는 뭐가 담겨있다 했습니까? 커피가 담겨있더라. 이렇게 손잡이를 만들어 가던가 좀 더 내려가거나 상관없더라. 결국 이 손잡이를 돌파하게 되면은 주가는 대칭만 올라가더라. 혹시라도 삼만 원에 물려 계신 주주 여러분들 탈출할 수 있습니다. 자, 집중하세요. 자, 그래서 단기로 보자면은, 자, 삼만 층에 물려 계신 이 주주 여러분들은 탈출 가능성이 매우 높더라. 제가 보기에는 구십구 점 구 퍼센트입니다. 근데 만족하면 안 되죠. 내가 여태 물렸는데 처물렸는데 돈을 벌고 나와야 될 거 아닙니까? 정신 단디 차리세요. 내가 본절 치는 순간 여러분들 주가 훅 올라갑니다. 왜 그럴까요?
자, 일단 단기로 봤을 때는 일 차 파는 구간이 맞아요. 이 삼만 팔백 원 라인이 맞는데 현재 위치가 제가 보기에는 여기로 보고 있습니다. 손잡이에요. 이제 여기만 돌파되면은 주가는 대칭만큼 올라가니까 이 삼만 원을 갈 텐데 다시 한번 조정을 받겠죠. 그럼 또 다른 모양이 나옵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십 분 정도 방송했는데요. 이, 지금부터 이 라운드 제가 바로 목표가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참 이 사람 신기하죠. 십 분을 넘겼는데 단 한 줄도 뉴스를 읽지 않았습니다. 기관과 외인을 분석하지 않았어요. 재무제표 안 봤습니다. 공시 안 봤어요. 그 다음에 나한테 비밀 찌라시가 있다, 비밀 자료가 있다, 자, 검색기 하나 드릴 테니까 받아가실래요? 이런 말 다 한마디도 안 하고 십 분을 넘겼습니다. 신기하잖아요. 제가 지금 입이요 근질근질합니다. 근질근질해요. 하고 싶은 말은 많은데 시간은 없고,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라도 자, 일단 목표가 들어가기 전에 한 말씀 한번 올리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총 세 가지의 선물을 드릴 겁니다. 그 첫 번째는 무엇인가요? 투자보고서입니다. 이 투자보고서 순서는 같아요. 자, 첫 번째, 왜 여기가 저점인가? 두 번째, 목표가를 서술해놨습니다. 이 목표가에는 단기, 중기, 스윙이 있죠. 마지막 삼 라운드는 대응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혹시라도 제 말이 어려우신 분들과 방송을 시청하는데 난 초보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자, 이 투자 보고서가 굉장히 유용하겠죠. 자, 그래서 상단에 번호가 있습니다. 공일공 구칠이오 이칠팔사로 행운의 숫자 칠 또는 두산이라고 보내주시면 자, 이 보고서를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선물은 무엇입니까? 두 번째 선물은 자, 실시간 소통방인데 여기는 각종 대응과 각종 시황, 각 종목의 타점과 추천주를 여기에 제가 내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 제가 이오플로우를 제가 알려드렸고 삼십 퍼센트 상한가 한번 먹여드렸죠. 그 다음에 두산에너빌리티도 어찌 보면 추천주였습니다. 이 추천주를 또 찍고 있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 나는 소통방에 들어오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상단의 번호로 두 글자 소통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분석해야 되니까 빠르게 하겠습니다. 자, 실제로 운영은 제 텔레그램 방이고, 자, 인원이 자, 많은데 적은 데는 이유가 있어요. 제가 이걸 언제 팠냐면은 저번 주인가 팠을 겁니다. 그리고 막 만 명, 이만 명 캡처해가지고 조작하는 새끼들이 있어요. 이건 진짜 이거는 뭐 이거는 진짜 사람이 할 짓인가 싶은데, 저 그냥 날짜도 공개합니다. 난 실력 자신 있어요. 들어오든가 말든가 알아서 하세요. 안 들어오면 손해입니다. 자, 전 자신감이 넘치죠? 자, 실제로 자, 이오프로 추천했고, 자, 순식간에 아, 좀 더 내려야 되겠네요. 이오프로 추천했고, 순식간에 제가 상한가 먹여드렸고, 여기에는 최종 목표가가 있습니다. 자, 다양한 종목들의 타점을 제가 올리고 있고, 자, 보세요. 이거 또 적중했어요. 제가 이거 얼마 먹여드렸습니까? 이 사람 진짜 효자야, 효자. 다양한 종목도 조사하고 지금 찍고 있습니다. 다양한 종목들을 제가 지금 올리고 있고 분석하고 있으며, 여러분들께서 부담 없이 들어오세요. 현재 무료입니다.
야, 지금 돈 없을, 돈, 지금 돈이 안 들어갈 때 한번 들어오세요. 자, 보세요, 보세요. 자, 어떤 종목은 사지 말라고 합니다. 자, 무조건 영상을 다 찍는 건 아니에요. 아, 이 종목은 찍었을 때 우리 시청자 여러분이 돈을 벌 수 있겠다, 탈출 가능성이 있겠다는 거 찍고, 이렇게 안 좋은 것들은 사지 말라 합니다. 대놓고. 자, 이렇게 다양한 종목도 찍고 있고 내려가고 있죠, 실제로. 그래서 여러분들 들어오세요. 무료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선물은 무엇입니까? 제가 여러분들이 원하는 종목, 분석을 원하는 종목, 내가 사고자 하는 종목을 제가 미리 분석해 드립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아까 소통방에 다양한 종목들이 올라왔잖아요. 자, 모두 다 상단의 번호로 이것 좀 찍어주시면 안 될까요? 분석 부탁드립니다. 이런 것들이에요. 자, 두산에너빌리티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자, 보시면 종목명과 그다음 평균 단가 적어주세요. 나는 종목명만 보내겠다. 괜찮습니다. 예시로 두산에너빌리티 또는 두산 뭐 로보틱스 오만 원 이렇게 적어주시면 저 참고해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 두산에너빌리티가 문자가 한 열 통 왔어요. 한 삼십 통 왔다 칩시다. 다른 종목은 하나 두 개 왔어요. 그럼 제가 이걸 또 찍겠죠? 이거 안 찍잖아요. 왜? 팔은 안으로 굽고 가재는 개편이라 했습니다. 자, 그래서 나는 보고서가 받고 싶습니다. 실제로 주식과 코인판에서 수익을 내고 있는 최상위 트레이더 이 최반장의 이 보고서를 받고 싶습니다. 자, 상단의 번호가 있고 문자 링크가 있고 소통방 링크가 있습니다. 이건 설명란에 있어요. 조금 이따 위치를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상단의 번호로 숫자 일 또는 두산, 그 다음에 나는 소통방 들어오고 싶습니다. 숫자 이 또는 소통, 나는 어떤 종목적 분석 듣기를 원합니다. 종목명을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 거 영상을 내리다 보면, 자, 여기 보시면 답이 나오죠. 여기가 설명란입니다. 여기에 문자 링크를 누르면은 상단의 번호로 이렇게 자동으로 문자 연결돼요. 그냥 문자만 딱 연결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필요하신 거 일 번, 이 번 그냥 종목명 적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소통방 링크가 있어요. 내가 소통방에 들어오고자 한다면은 문자로 이 번 또는 소통이라 보내주시고 문자 링크를 클릭하셔야 됩니다. 이거 바이러스 없어요. 자, 그 클릭하시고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목표가 시원시원 공개하죠. 자, 여기 전체를 자, 박스로 볼 수 있다 했잖아요. 그렇죠? 그럼 주가는 일 대 일 N자로 움직인답니다. 이거 원래 뻥이에요, 뻥. 이거 공부 조, 조그만 애들이 이런, 이런 말 하지 이거 잘못된 겁니다. 구십 퍼센트에서 백십 퍼센트에 원래. 그럼 그 값을 유추했더니 참 신기합니다. 여기요. 오만 원까지는 저는 무난하게 올라갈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삼만 층과 오만 층은 해피해피하죠. 아, 탈출할 수 있구나. 하지만 여기서 만족하면 안 됩니다.
자, 이거는 고급 기술이고 실제로 주식과 코인판에서 수익을 내고 있기 때문에 그 어떤 방송을 보세요. 이렇게 방송한 사람 없습니다. 왜냐면은 야, 진짜 이거 이거 말하면 좀 안 되는데 원래 실제로요 수익을 내본 자가 유튜브에 별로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치과놈들이 돈을 벌면은 방송하고 앉아 있겠습니까? 저는 실제로 방송이 재밌어서 하고 있고 여러분들께 제가 일단 모든 사람을 제가 코칭하는 건 불가능해요. 그래서 제가 어떤 계기가 있었습니다. 어떤 계기가 있었는데, 아, 나의 재능을 한번 야 이렇게 좋은데 한번 써보자. 천사백만의 주식 인구가 있는데 영 점 오 퍼센트 안에 들어가는 이 최상위 트레이더, 천재라고 불렸던 이 최반장의 재능을 좋은데 한번 써보자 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무료로 풀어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유튜브 세계에 있을 날이 얼마 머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유튜브에 있을 때, 있을 때만이라도 정확한 설명 듣고 이런 분석들을 유심 있게 보세요. 제가 나중에 떠나고 나면 여러분들 다시 뉴스 보는 방송 갈 테고 기관 외인 분석한 데 갑니다. 이건 정신이 나간 거예요. 여러분들은 모를 수 있어요. 전문가들이 그러면 안 되지. 아니 속된 말로 쥐뿔도 돈 벌어본 적도 없는 사람들이 분석도 쥐뿔도 못한 애들이 뉴스 끌고 옵니다. 돈 땄습니까? 기관 외인 분석한 거 보고 돈 땄어요? 재무제표 공시는요 여러분들 꼴등에 듣습니다. 이런 거 세력들이 이용해요. 보지 마세요 제발. 자, 그래서 흥분을 좀 가라앉히고, 아니 흥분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진짜. 자, 봅시다. 일단 좌측이 자 두산이죠. 일단 우측이 뭐냐면은 자 히든 종목입니다. 이건 공개할 수 없어요. 자, 주가가 상무 똑같습니다. 제가 주요주요 이야기하는 거는 그림을 유심히 보라 이겁니다. 자, 일, 이, 삼, 사, 오 횡보 박스. 자, 똑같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박스 횡보. 그러면 이 히든 종목 어떻게 됐느냐? 결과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 최고점을 저는 아쉽게도 못 갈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다양한 분석들이 가능하려면은 실제 돈을 벌어봐야 돼요. 자, 각 타점들은 자, 먼 미래입니다. 어찌 보면은. 그래서 이거는 월봉으로 봤기 때문에 일 년이 걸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기다려주세요. 얼마 안 걸립니다, 이제. 자, 그래서 일단 단기 목표가를, 아, 이거 또 공개하면 안 되는데 일단 공개하겠습니다. 아이고 세상에나 다 퍼주네, 다 퍼줘. 진짜 저는 뭐 먹고 살죠 나중에. 저는 제가 돈 따면 됩니다. 자신감이 넘쳐요. 자, 농담 아닙니다. 진담이에요. 자, 이거 깃발입니다. 이걸 bull flag 패턴이라고 해요. 깃발의 모양을 이렇게 형성하고, 자, 이, 이 뭐라 그래, 이 채널을 뚫잖아요. 그럼 주가는 백 퍼센트만큼 상승합니다. 길이가. 그럼 당연히 삼만 원 가잖아요. 이게 지금 눈에 보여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 제 말이 어려운 건 알겠는데요. 보고서 참고하세요. 이렇게 다양한 자, 기법들도 여러분들께 풀고 있습니다. 원래 이거 돈 받아야 돼, 돈 받아야 돼. 여러분들께서 이 정도 설명 듣기를 원하잖아요. 자, 잠깐 칠판이 나왔는데요. 여러분들 주식 리딩방을 한번 들어보셨습니까? 이 주식 리딩방이 어떤 곳인가 하면 여러분들이 돈을 줘요. 그럼 애들이 종목을 추천하거든요. 그럼 이게 케이비에스, 엠비씨, 에스비에스 나왔어요. 평균적으로 한 달에 삼백오십에서 삼백팔십이랍니다. 그런데 이거는 종목만 줍니다. 만약에 이렇게 이유를 알고 싶다. 자, 물고기가 필요한 사람이 있어요. 그 물고기를 잡아다 주면 되잖아요. 이 사람은 계속 돈을 줄 텐데. 일 년 하면요, 여러분들 진짜 최소 한 삼천오백 지불하잖아요. 사천만 원 지불합니다, 최소. 그러면 어떻습니까? 이 돈 지금 세이브한 거예요, 지금 최소. 그런데 이유를 알려달라. 이거는 불가능합니다, 이 금액으로. 얼마인 줄 아세요? 현금으로 최소 오백에서 천만 원을 가지고 와야 돼요. 그래야지 이렇게 설명을 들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저한테 천만 원을 주고 설명 듣는데 졸거나 어렵다고 뒤에 나가면 되겠습니까, 이거 사람이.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 하나 명심하세요. 뉴스 여러분들 꼴등입니다. 공시 여러분들 꼴등을 들어요. 재무제표 꼴등을 듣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일곱 살 여덟 살 아닙니다. 찌라시가 있다 믿어요? 비밀 자료가 있다 믿습니까? 그 다음에 진짜 이거 분석한 사람 진짜 죽이고 싶은데 기관 분석하는 놈들, 외인 분석하는 놈들 진짜 철퇴가 있으면 진짜 으깨고 싶어 진짜. 여러분들 기관 외인은요, 아 이것부터 할까요? 자, 뉴스 공시 재무는요, 여러분들 여섯 번 중에, 아, 육 등 중에 육 등을 듣습니다. 첫 번째, 회사 경영진이 알죠? 이 보고를 회장한테 갑니다. 그 다음에 가족이나 지인한테 알리죠. 그 다음에 이거를 말단 직원이 합니다. 공시는 기자를 통해서, 아, 뉴스는 기자를 통해서 배포할 거고, 공시는 직원이 알리겠죠. 그런 다음에 여러분들께 갑니다. 이거 왜 봐요? 미쳤습니까 지금 이걸? 그 다음 두 번째, 뭐 찌라시 비밀 했죠? 자, 사탕 준다니까 우쭈쭈 따라가면 안 됩니다. 기관 외인은요, 진짜 이거 미치고 팔짱 뛰는 노릇인데 돈을 벌어본 자가 없는 게 이걸 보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보세요. 자, 이십 분 넘어갔습니다. 신기하죠, 이 사람? 자, 기관이 얼마 샀대요. 외인이 얼마 샀대요. 여기 나와 있잖아요, 여기에. 자, 이거는 기관 외인이 산 거는 일부입니다, 일부요. 애들의 평균 단가를 분석하고 있어요. 이거는 진짜 정신이 나간 겁니다. 여러분들 분석해야 될 거는 세력의 평균 단가예요. 자, 한번 공개할까요, 이거? 자, 우선 여기를 분석하겠습니다. 자, 이거 월봉이에요, 월봉. 자, 잠깐, 잠깐만요. 자, 이렇게 한번 해보죠.
자, 주가가 여기에서 지금 손바뀜이요. 제가 보기에 몇 번 일어났냐면 제가 보기에 총 여섯 번의 손바뀜이 일어났습니다. 즉 세력들은 통정 거래를 통해서 여섯 번을 털어먹었다 이 말입니다. 자, 첫 번째 일 차 매집 구간 평균 단가를 저는 한 사천 원, 그 다음에 오천 원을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자, 일 번 A팀이 지금 매집했고 쐈죠? 자, 그러면 여기에 지금 매물을 받쳐주는 사람 B 세력은 평균 단가 얼마인지 들어보셨습니까? 얘들 평균 단가가 B팀이요 이만 사천 원 정도 저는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게 분석이 가능해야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 여기까지 일단 세 번째 이 C팀은 평균 단가가 얼마냐? 자, 잠깐만 제가 보고서 좀 보겠습니다. 자, 오만 삼천오백 원이에요. 분명히 특징이 있어요, 세력들은. 자, A 세력 평균 단가 얼마라 했죠? 사천, 오천 원이죠. 그러면 세력들이 푸근하게 나오려면 한 다섯 배에서 열 배 정도 뻥튀기 합니다. 그래 고점이 삼만 원이잖아요. 보세요, 지금 거의 열 배잖아요. 그럼 여기 세력들 여기 아까 얼마나 했습니까? 기억 안 나죠? 그러시면 안 됩니다. 저 얼마나 열심히 분석했는데요. 한 사, 한 이만 사천 원 정도예요. 한 이만 오천 원 상관없습니다. 그러면 여-, 세력들은 여기에서 이제 털고 나왔는데, 자, 보세요. 지금 얼마인가. 다섯 배에서 열 배 사이 들어가잖아요. 그럼 주가를 빼잖아요. 그럼 뺄 때는 이제 털, 턴 겁니다. 이게 세력 없어요. 근데 매집권 들어왔잖아요. 바닥권. 거기 어딥니까? 주가가 왜 이렇게 박살났을까요? 설명 들었나요? 자, 일반적으로, 자, 잠깐만 천천히 하죠. 뭐, 이제 저도 퇴근이라, 자, 봅시다. 자, 일반적으로 고점이 세 번 높아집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높아져요. 그런데 한 번 낮아지면 어떤 식으로 가느냐. 이렇게 가요, 이렇게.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 폭락합니다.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 최소가요. 이게 백십 퍼센트가 될 수가 있고 백오십 퍼센트가 될 수 있어요. 그랬더니 제가 값을 제가 유추했더니 현재 자리가 얼마인가요 도대체? 이거 몇 프로인지 들었나요 지금? 이거 들어야 됩니다. 마이너스 백 퍼센트 구간이에요. 뭐가 두렵습니까 지금? 여기 뚫었잖아요 여기. 그러면 지금 여기에서 매집이 됐다고 가설을 세워봅시다. 거래량을 통해 보면은 미미하지만 여기 뚫었잖아요. 그러면 어마어마한 돈이 들어요. 그럼 얘들 세력들 마지막 애들 평균 단가는 얼마입니까? 이거 들었나요 설명? 수많은 사람들이, 수많은 유튜버들이 제 거 영상에 있는 내용들을 퍼갑니다. 아무런 출처 없이 퍼가요. 자, 예, 이런 말이 있잖아요. 재주는 곰이 부리고 돈은 인간이 가져간답니다. 제 방송이요 인기가 없어요. 자, 왜 그럴까 생각해봤는데 첫 번째 내용이 어렵습니다. 두 번째 내용이 어려워요. 세 번째 일 번과 이 번입니다. 아무리 봐도 이거예요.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제가 여러분들 입맛을 적셔주지 못합니다. 뉴스 안 하잖아요. 그 다음에 공시 나오면요 안 합니다. 재무제표도 안 해요. 자, 솔직히 말할까요? 저 이거 안 봅니다. 하나도. 나 뭔지 몰라요. 몰라 몰라. 그런데 하나 확실한 게 있습니다. 저는 천사백만의 인구 중에 영 점 오 퍼센트에 들어가는 천재 중에 천재입니다. 수능, 수능으로 따지면 저 의대 갔어요 지금. 이게 가능했던 이유는 제가 육 대 적폐를 제가 안 보기 때문입니다. 그 육 대 적폐가 뭡니까? 뉴스, 기관, 외인, 재무제표 공시예요. 제가 이렇게 떠들어도 아마 한 사 퍼센트 정도 남았을 겁니다. 백 명이 여기까지 봤다면 한 네 명 봤을 거예요. 이 네 사람이 저한테 마지막까지 문자를 줄 수 있는 사람입니다. 오늘도 네 명을 제가 구제했다면 저 만족합니다. 제가 유튜브에 있을 때만이라도 이런 정확한 설명 들으세요. 자, 이거는 공개 안 한 이유는 또 퍼가 또 퍼가 안타까워요 진짜. 제가 방송 시간 기준으로 자 이십육 분째입니다. 그래서 이제 끝마치겠습니다. 더 할 말이 많은데요. 참 이상 대단하지 않나요? 자, 뉴스 안 해요. 기관 안 하고 외인 안 합니다. 재무제표 안 하고 공시 안 하고 찌라시 비밀자료 검색해 준다는 말도 안 해요. 여러분들 이걸로 시간 존나게 끄는 새끼들 많습니다. 실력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저는 지금 삼십 분 더 할 수 있어요. 왜 지금 이게 생겼고 파동이 얼마이며, 자, A의 길이를 백으로 봤을 때, 자, 삼파의 길이는 백육십일 점 팔 퍼센트부터 삼백육십팔이고 여기 얼마입니다. 값을 이렇게 더했을 때 여기 길이를 백으로 봤을 때 여기 얼마입니다. 전 딱딱딱 나와요. 이 길이가 백이잖아요. 일 대 일이잖아요. 이게 고점입니다. 그럼 주가는 에이비씨로 가겠네요. 그럼 이 값이 있어요. 다섯 가지가 있는데 말이 많지만 이만 그만하겠습니다. 나머지는 자, 보고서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참 말이 많은데요. 제가 지금 억울해서 그래요. 억울해서. 왜 내 거 퍼가면서 출처를 안 밝히냐 이거예요. 일단 이만 끝으로 마치겠습니다. 이상입니다.